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좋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뭐예요?
뼈요.
뼈인데? 뭐 하는 거예요?
봐봐요. 소 같아요, 엄청.
어,
어, 이건 고기 냄새 같아요.
이 뼈를 만질 수 있어요?
네, 만져봐요.
어떻게 뼈를 만져요? 무슨 뼈예요?
몰라요. 이거 송아지 같아.
우리, 우리 똥 박사님이 뼈 박사님 됐네. 공룡뼈인가? 응?
어? 우리 맞 하고 있어? 이게 너무 소, 소 얼굴 같아. 소?
아, 야, 공룡뼈를 발견했어. 이리 와, 공룡뼈를 발견했어.
이거 너무 소 같아.
저요.
어, 야, 너 망치 가지고 뼈를 깨는 거야?
네.
그래?
때려, 때려.
공룡, 공룡 조사하고 있어요.
야, 너.
공룡,
공룡을, 공룡을 조사하고 있어요.
공룡뼈를 조사하고 있어요.
야, 난 이거 차례차례.
네, 공룡뼈를 조사하고 있어요. 아, 아, 그러게 말이야.
무슨 뼈인지 알아맞추려고. 그럼 내가 먼저 깨볼게.
잠깐만, 제가.
잠깐만, 잠깐만. 아,
야, 나 이렇게, 이렇게 해줘.
나를 밟으면 혼자!
야, 그렇게 말고.
그냥. 왜 싫어? 내가 더 좁아.
야, 보여줄게.
저기, 저기, 저기.
야, 어, 이거 끝나고 너가 이렇게 밀고, 너가 이렇게 밀고.
그런데, 야, 일로 와서 봐.
한번 이거.
국화리에서 공룡뼈가 발견됐습니다.
자, 일단 이거.
와, 티라노사우루스야?
어, 어,
이거 봐봐요.
어디, 어디, 어디 봐봐, 어디 봐봐.
깨졌어. 심장뼈. 어, 깼어, 깼어, 깼어.
심장뼈! 심장에 붙는 뼈예요.
이거는, 야, 줘, 줘!
어, 우리 기울인 뼈예요. 와, 이, 야, 이거 봐, 이거 봐.
차례차례 기준이 해주고 있어.
이거 뼈가 이, 그렇게 이어진 거야?
이거 부셨어요. 이거 부셨어요.
어, 부셨어.
이거.
어,
이거 그냥
어, 이거 부셨다, 부셨다.
거의 부셨어.
와, 거의 부셨어.
이거 부셨어.
부셨어.
배터리 같은데요?
음, 그렇구나.
고기 같아. 엄청 신기해. 큰 거는 해는.
야, 이거 뭐야?
아, 빨리 맞춰보자.
지금 맞춰보면 안 돼.
왜? 아직은 준비가 다 안 됐거든.
야, 이거 줘봐.
해골 나타나면 이렇게 해야 돼. 뻥! 해가지고 박살나는.
해골 화살이 맞으면 끝이야.
해골 화살이 맞으면 끝이야.
손가락 쪘어?
잠깐만, 아픈 기만 한 거예요.
<laughs> 야, 무척 아프지? <laughs>
아니야?
음, 이거 소 얼굴 같아요.
아니, 막 뼈를 그냥 손으로, 어휴, 얼마나 아플까?
아, 이, 어, 이건, 이거는, 어, 이건 공룡 같아요, 공룡.
응? 응? 음, 어, 공룡.
요거는요?
와.
음, 야, 빨리 내 자리에 놔둬.
아, 강아지 같아요, 강아지. 강아지. 좋아. 일단 뭐야?
진똥이가 오는지 볼게.
아야, 아프지?
아니요.
진똥이가 또 오네.
음, 아야, 아야.
너는
이건 그냥 다친 거예요, 놀다가.
음, 이걸 다 된 거고.
근데 가시는 아니에요.
아무것도 안
음.
안 아프고.
보이는데?
야.
진똥이는 털이 있다고.
야, 왜 그래?
털, 털.
저것보다 그리고 더 하얘잖아. 어, 맞아.
야, 혜인이 라온이 있어.
그, 이건 그냥 바닥이야.
뭐? 얘들아.
아, 왜?
아, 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